아니, 전사들은 맨날 진짜 이러고 이러고 다니는 거야?
잘 지내시나요? 또 만나요.
이 퀘스트 괜찮겠죠? <laughs> 이십이 렙인데 괜찮겠죠? 가자. 가자. <laughs> 잘 가라고요? 진짜? 아니야, 잡을 수도 있잖아. 안 되나? 어, 아프긴 아픈데. 잠깐만. 맞는 거야? 맞아? 맞아? 어. 하. 아니, 전사들은 맨날 진짜 이러고 이러고 다니는 거야? 어, 전사 괜찮은데? 맛다시보다 맛다시가 맛있으면 무슨 말이에요, <laughs> 대체? 아니, 폐광 가실 분 있어요, 혹시? 아, 근데 도핑 정도는 사가지고 가야 되지 않을까? 도핑 없이, <laughs> 없이 가는 건 조금 그런가? 인내 비약하고, 힘? 재생물약? 길드 파티 완성됐다. 아니, 나 우편, 우편 확인 안 하고 왔네. 나 길을 모르는데 어떻게 하지? 아니, 폐광을 몇 번이나 갔는데 길을 진짜 아직도 모르겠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길이 어디야? 이쪽 맞아? 어글미터기 있어요. 있어, 있어. 여기 있어. 있는데 근데 미터기를 못 보겠는데? <laughs> 볼 시간이 어딨어, 이거? 아, 누르기도 바쁜데? 어글 보랴, 맵 보랴. 진짜 존경한다.
밴클리프가 너희 놈들 잡아오랬어.
너무 아픈데? 저번에 처음 왔을 때보다는 조, 조금 진짜 한 오 퍼센트 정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한 진짜 한 오 퍼센트. 지금 피본도 안 쓰고 있었구나. 생각해보니까. 그거 왜 데리고 와? 공포였어?
분노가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
음, 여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아니, 진짜 방금 집에서 소리가 났다니까? 허, 느려. 이 로, 로머가 어떻게 오더라? 이거, 이거 애드 안 나려나?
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필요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가방이 가득 찼습니다.
어, 반지 나왔어.
분노가
빡세다. 진짜 빡세다. 내가 이거를 어그를 잡고 있는 건지 그냥 때리고 있는 건지.
네, 이놈들 제삿날이 될 줄 알아라.
얘는 무기를 왜 자꾸 바꾸는 거야? 어, 무기 바꾸면은 숙련도가 떨어져가지고 더 나, 작아지는 거 아니야? 그거 뭐야? 작아진댄다. 약해지는 거 아니야? 스마이트가 스마트하다고?
분노가 부족합니다.
아, 무기 자랑하는 건가? 그냥? 아, 약 올리는 거예요? 나는 있지, 넌 없지, 약간 이런 거예요?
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<laughs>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둔기 자랑하고 존나 안 중?
분노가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
쿠키, 쿠키.
어, 빗나갔어. 오, 내 말이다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나마 여기가 폐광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지. 아, 진짜 이거 다음이 그 나락이죠? 검, 심연의 나락? 맞나? 그거 진짜 힘들 것 같은데. 아, 성체는, 성체 자체 길도 몰라요. 그냥 몰라.
분노가 부족합니다.
<laughs> 좀 당당한가? <laughs> 길을 아예 몰라요. 그래서 성체를 안 갈 거예요. <laughs>
감히 대피아지단에 맞서려 하다니. 약해 빠진 것들.
어리석은 것들, 우린 정의의 수호자란 말이다. 엘피아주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.
분노가 부족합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셔츠. <laughs>
분노가 필요합니다.
아니, 갈고리검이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.
분노가 부족합니다.
노을을 보십시오. 예쁘지 않습니까? <laughs>